그렇지.
글을 계속 읽으면 선택해야 되는 게임이에요.
구글플레이 인디게임 페스티벌. 인디라는 말에서 느껴지시죠? 누구나 잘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더 취향 저격인 보물들. 오늘은 창의적인 컨셉과 스토리, 디자인으로 무장한 소규모 기업들의 게임들, 인디게임 축제에 왔습니다. 먼저 리듬스타 뮤직 어드벤처.
가지고 각자의 이 노- 선에 딱 떨어지면은 일, 이, 삼 번을 누르면 돼요. 여기 여기 버튼을 누르면 돼요. 그렇지. 그래서 이제 클래식 음악에 대한 이해도 생기고요.
아,
그리고 여기 있는 히어로들이 다 귀엽게 생겼지만 역사적으로 실존했던 작곡가들이나 슈베르트, 베토벤, 모차르트 그런 작곡가들이 나와요.
아 정말요? 어.
그래서
일부러 그렇게 의도를 하신 거예요?
네. 그래서 이제
이 게임은 정말 독특했어요. 서울 이공삼삼 후원자.
네, 사실 아무것도 없고 글을 계속 읽으면 선택해야 되는 게임.
어. 이번에는 손가락으로 간단하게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는 온슬로카.
자, 다시 꾹 누르고 있어요. 누르고 꾹, 꾹, 꾹. 예, 그렇죠, 그렇죠.
오!
이 속도가 너무 빠르면 이제 코너 이탈하거든요. 그러면 그리고
속도를 조금 줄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일자일 때 속도를 내래.
그렇지. 네, 맞아요, 맞아요. 올리시고 완전 코너 통과하면 다시 또 올리고. 예, 그렇게.
완성된 퍼즐을 해체해 나가는 언링크 데일리 퍼즐. 선택 하나하나의 이야기가 달라지는 세븐데이즈. 우와, 되게 신기한 게임이네.
이것도 그거랑 비슷한 거.
아, 그래. 남은 시간이 칠 일이래. 퍼즐 조각처럼 움직이는 저택에서 방 안의 사물들을 사용해서 탈출해야 하는 게임. 룸즈 장난감 장인의 저택. 이렇게 탑 이십 인디게임 페스티벌 부스를 체험하고 가장 마음에 든 세 개의 게임에 투표도 했습니다. 딘딘의 축하 무대도 있었고요.
안 받거든요.
탑 텐 발표도 있었습니다.
전문가 심사위원회의 현장 투표로 선정된 탑텐의 개발사 첫 번째 주인공은 드러카이의 보통 용병단 X의 언노운 나이츠 원더스쿼드의 온 슬로퍼, 메이즈 큐브, 플레이어 게임즈의 헥사곤 던전 아르카나의 돌, 버포 스튜디오의 세븐데이즈, 스튜디오 랩의 카툰 크래프트, 한지아 게임즈의 서울 이공삼삼 후원자, 핸드메이드 게임의 룸즈 장난감 장인의 저택, 토글기어의 헥소니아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탑 텐으로 선정된 개발사에서는 대표분들이 올라와서 프리젠테이션을 진행을 했고요. 이 중에서 탑 쓰리 발표도 있었습니다. 탑 쓰리에는 룸즈 장난감 장인의 저택, 서울 이공삼삼 후원자, 카툰 크래프트가 선정되었다고 합니다. 저는 이 중에서도 서울 이공삼삼 후원자는 꼭 플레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게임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, 개발사들이 직접 자기가 만든 게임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같이 플레이해 볼 수 있다는 건 정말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